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을 대상으로 인체 실험을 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특히 그것도 이천이십 년을 대표하는 팬데믹을 일으켰던 코로나 실험을 한다면요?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본에서 벌어진 것인데요. 지난달 시월 삼십일 일본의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야구 경기에서 무려 일만 육천오백구십사 명의 관중이 모였습니다. 원래 평소 같으면 최대 수용 인원의 오십 퍼센트로 제한했던 규제를 이날 팔십 퍼센트까지 늘렸기 때문에 수많은 인파가 몰린 것인데요. 그 배경에는 대규모 관중이 경기장에 모였을 때 코로나 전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측정하기 위한 행보라고 알려졌습니다. 첫날은 팔십 퍼센트 제한이었지만 다음 날과 다다음 날은 구십 퍼센트와 백 퍼센트 제한을 풀면서 경기 관람권을 평소보다 삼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판매해 최대한 많은 시민들이 몰릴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일본 정부는 구단과 협의해 경기장 안팎 곳곳에 고성능 카메라와 이산화탄소 측정기, 그리고 풍향계 등을 설치했습니다. 이산화탄소 측정 기록이 모이면 슈퍼컴퓨터를 통해 이날 응원과 음식물 섭취로 비말이 얼마나 퍼졌는지를 분석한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말만 들어도 충격적이라고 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실험이 진행된 삼 일 동안 요코하마 스타디움에는 총 육만 팔천구백팔십일 명이 모인 셈인데요. 심각한 것은 일본 최대 구장인 도쿄돔에서도 같은 실험을 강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대 수용 인원이 사만 삼천석인 도쿄돔은 공기가 외부와 통하지 않는 돔형식의 구장이기 때문에 그 위험성은 더욱 커집니다. 이와 같은 시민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강행되는 것은 내년 칠월로 연기한 도쿄 올림픽과 패럴림픽의 관람객 수용을 위한 연구 결과로 사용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 국가에서 올림픽이 진행되면 그로 인해 얻는 부가적인 경제적 가치와 국가의 위상을 위해 지금 당장의 시민들을 실험체로 사용한다는 것이죠. 확진자가 퍼지는 것에 대해 대비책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그것은 바로 동선 추적을 통해 확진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에게 해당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더 이상 할 말을 잃을 것 같습니다. 전부 한자리에 모아두고 실험을 강행한 후에 확진자가 있었다면 손님 옆에 확진자가 지나갔었대요. 검사 받아보세요라는 절차를 대비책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영국의 코로나 백신 테스트 지원자 모집에서도 단 아흔 명만을 모집해 진행하기로 한 것에 대해 찬반 논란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났는데 일반 시민들 수만 명을 대상으로 한 시뮬레이션 실험이라니. 앞으로 이 주 동안 일본의 신규 확진자 수가 어떤 상황으로 흘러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리 올림픽이라는 전 세계적 행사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무책임한 실험을 강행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한편 일본의 전염병 전문가인 이키 요시히토 교수는 코로나 확산 우려가 여전한 시점에서 이런 실험을 진행하는 것은 매우 우려스럽다면서 내년 도쿄올림픽 개최를 위한 실적 만들기라며 비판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의 방역은 기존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던 것을 총 오 단계로 세밀하게 나누며 단계에 따른 방역 조치를 더 탄탄하게 만들었는데요. 일본 커뮤니티를 통해 일본에서 열린 코로나 실험과 우리나라의 방역 세분화 사실이 알려지며 일본 네티즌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해당 소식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야구팬들을 모아두고 코로나 전파 검증을 하고 비말의 영향도를 분석한다. 칠만 명이 돈을 내고 임상실험체가 되었어. 과연 누가 동의를 했다고 규제를 풀어서 테스트를 시행하는 거냐. 일부 국민들의 목숨 따위는 중요하지 않은 지 오래야. 너네들만 모르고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어. 방사능 오염수까지 방출하면 모든 것이 완벽하다. 이제는 일본을 떠나야 할지도 몰라. 한국의 통계는 믿을 수 없어. 검사를 적게 하면 감염자도 적은 거잖아. 이번 기회에 국익을 챙기려는 마케팅일 가능성이 크다. 한국은 항상 그래왔거든. 이미 감염자 숫자가 비교도 안 될 만큼 작고 한국은 증가세도 통제해내고 있어. 그런데도 규제를 세분화하고 긴장을 늦추지 않는데 도쿄돔을 실험실로 만들다니 미친 것이 확실해. 야구도 보고 정부 실험에도 도움이 되면 좋은 거잖아. 불편하면 가지 않으면 되는데 불만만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았네. 지난주에 아들이랑 요코하마 스타디움에 다녀왔어. 입장 규제가 없어서 거의 만석이었고 카메라 같은 소형기기들이 잔뜩 설치되어 있었다. 비말 측정기였다니 믿을 수 없어. 아들을 위험하게 만든 것 같아서 미안해. 백신이나 치료제 연구에 집중해야지. 대규모 인파들 속에서 감염증을 확인하고 뭐 하려는 거야? 올림픽을 개최할 수 있다는 근거로 활용할 계획이면 제발 아니라고 말해줘. 단언컨대 내년까지 증가세를 멈추지 못할 거야. 한국도 결국 무너져 내리게 되겠지. 도쿄돔은 평소에 가도 환기가 문제라는 것이 느껴져. 멋있게 건축했지만 칠 회가 넘어가면 사람들의 열기와 먼지 때문에 답답하다. 대규모 바이러스 감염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뜻이다. 한국인들은 과격하고 열정적인 성격이라서 지금은 효과적으로 막아내고 있지만 빠르게 지쳐버릴 거야. 그들의 성향이 원래 그래왔거든.
어차피 야구를 즐기려고 한다면 그러는 사이에 연구를 진행하는 것뿐이다. 감염되는 것이 두려웠다면 티켓팅을 안 하면 되는 거잖아. 정부를 비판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 규제를 풀었다고 쏟아질 관중들이었다면 그들은 일상에서도 코로나 방역에 관심이 없었을 거야. 스가는 아베의 분신술에 지나지 않아. 코로나 리더십 평가에서 꼴찌를 달리고 있는 일본 정부야. 그 중에 한국은 독일과 함께 세계 일 위를 했던 것으로 기억한다. 이제는 비교하거나 무시할 때가 아니라 보고 배울 것들을 참고하자. 어쩐지 갑자기 야구장 입장 규제를 풀어버리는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하루 확진자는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데 거리두기 조건을 풀어서 다들 의심스러웠지만 야구장으로 향했어. 결국에 올림픽 개최를 위한 인체 실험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다. 우리가 실험실의 쥐와 다른 것이 무엇이야? 올해 일본을 보면 자연재난과 방사능 오염수, 코로나 인체 실험까지 지옥을 경험했어. 한국이 부럽기는 처음이다. 십만 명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겠다는 거야? 이런 대규모 실험으로 순식간에 백만 명이 되어버릴 수도 있어. 정말 도쿄 올림픽이 국민들 생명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코로나가 처음 퍼져나갔을 때 한국과의 관계가 급속도로 악화됐고 정권이 바뀌지 않으면 함께할 수 없는 나라가 되어버렸어. 코로나 방역에 대한 조언이나 지원은 절대 불가야. 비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도 실험을 멈출 생각이 없잖아. 요코하마 스타디움보다 도쿄돔은 훨씬 더 코로나 감염에 취약하다. 지붕이 있어서 환기도 안 되고 많은 관중들이 몰릴 것이 뻔해. 제발 사람들이 스스로 찾지 않기를 바랄 뿐이야. 이 판국의 한국이랑 비교는 왜 하는 거야? 그래도 일본이 미국이나 유럽보다는 훨씬 좋은 성적표를 받고 있다. 우리는 우리의 방식대로 위기를 이겨낼 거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